예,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gaff 갑니다, gaff가. Gaff 갑니다. 오, 셀프 하셨어요? 저도 있는데. 사장님, 이런 gaff 처음 보죠? 저, 거기, 예?
아, 선장님, 바로 잡아주셨어요. 아, 영상도 딱 나오고.
아유.
아,
길래, 이제.
같은 거 들고 오라고.
저 고기 왔어요? 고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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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뽕 하시게요? 오! 오케이. 이야. 이야. 들어뽕 했다는 거는 쿨러가 찼다는 겁니다. 이야, 엄청나. 쿨러가 찼, 찬 분만이 하세요. 빨리, 예, 네, 빨리 했다, 예.
동진님이 이거 좀 걸어주시죠. 저 지금 있어.
걸었어요. 제가 gaff 만들었어요. 봤죠? 저 눈앞에서 만들었어요, gaff를.
근데 이거 왜
제가 이 정도입니다. 제가 손재주가 이 정도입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이거 봐요. gaff 봐요. Gaff 이거 봐요.
샤프 맞아요.
이런 gaff 본 적 있어요? 예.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근데 이게 스프링이 빠질 수 있거든요, 올리다가. 그, 놓칠 거 감안하고 하세요, 낚시.
네. 놓친 거 감안하고 하라고요?
예. 야, 랜딩 좀.
네.
야, 근데 동영상 너무 못 찍었다.
야, 야, 진짜 빼야 된다. 빠진다, 이거? 아, 빠져.
빠졌어요? 이노 사장님 잠깐만 있어 봐봐요. 제가 gaff를요, 지금 제작 중이에요. 조금만 버텨요. 조금만 버텨요. Gaff 만들고 있거든요. <laughs> 진짜, 조금만 있어요. 진짜, 진짜.
자꾸 버리라고요.
예, 좀, 조금만 있어. 기다릴 수 있죠? 이노 사장님 지금 거의 다 다. gaff 만들고 있잖아요. Gaff 만들고 있어요. 제가 이 정도로 손재주가 좋습니다. 조금만 있어주세요. 다 만들었어요. 거의 다 됐어요. 잠깐만, 잠깐만. 거의 다 됐어요. Gaff 거의 다 만들었어요. 잠깐만요. 있어봐봐요. 다 됐어요. 있어봐봐요. Gaff 다 만들었어요. 다 만들었어요. 제가 손재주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그거 같잖아요. 골프채 끝에 그거 동그란 거.
아이, 저거 별게 아니고.
아, 절대. 아, 잠깐만, 이거 째, 째졌노, 손이 참. 오케이. 오케이. 봐봐요, 제가 이 정도인데요. 갸프를, 갸프가.
아니 이거 언제 나 뭐 이거 맨날 확 확 확실하게 봐봐라, 범프. 야, 야, 진짜 있네.
오케이, 오케이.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랜딩! 랜딩! 오, 뭔 소리야? 랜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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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크다. 잠깐만. 조용하세요.
찔러!
조용하세요. 야.
이럴 줄 알았어.
고기랑 눈 마주치셨어요?
일부러 안 찔리는 거잖아, 지금.
아니, 아니에요. 이게, 갸프 길이 봐봐요.
아, 티나.
갸프 길이 봐봐요. 일 미터짜리인데.
찔러. 아, 이거 봐. 오오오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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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무 무거웠어요, 방금. 찔렀는데. 아, 진짜.
아, 나 진짜 살 수가 없다, 내 진짜.
아, 진짜 너무 무거웠어요, 방금.
빨리 다시, 다시.
와, 진짜. 와, 이거 육 킬로그램, 잠깐, 잠깐만, 이거 육 킬로그램 넘, 이거 칠 킬로그램짜리 같은데, 사장님.
다시! 다시, 빨리 다시!
와, 진짜 무거워요, 진짜. 무거운 게 힘쓰니까 저한테 이십 킬로그램의 압박이, 와, 진짜 이거 놓치면 아까운데. 사장님, 태극권 열심히 해보세요. 이거 오늘 기록원데요. 진짜 크다. 와, 크기 장난 아닌데요.
야, 다시! 어! 마세!
와, 제가 요즘 운동을 안 해서 칠 킬로그램짜리 아령을 못 드는 사람이거든요. 와, 잠깐만, 두 손으로도 안 돼. 요즘 제가 운동 끊은 지 오 년 넘었어요. 저, 저 푸시업요 열 개도 못해요.
떨어진다, 떨어진다.
자꾸 풀어졌다.
아, 앞으로 왜 던지냐고, 왜?
무, 무거워서가, 와. 제가 이거 후기 한번 드릴게요. 예, 한 칠, 이런 거 칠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이거 봐봐요. 들어봐봐요. 이거 사진 찍게요. 육 점, 육 점 한,
오,
야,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제일 커요, 제일 커. 육 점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돼요. 와, 진짜 크다. 야.